안녕하세요 한스입니다. 하아, 이걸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하아, 고백을 해야 될 때가 된것 같습니다. 아 언제부터인지 모르겠는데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한1년 반쯤 된것 같아요. 저 탈모인 것 같습니다. 으아! 내가 아 죄송합니다 제가 흥분을 했습니다 아직까지는 좀 받아들이기 힘든 현실입니다 예. 탈모인들 아시겠지만 이게 처음에는 받아들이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저 또한 어, 받아들이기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일단 제 상태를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 드리겠습니다 여기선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여기 정수리 쪽 보이시나요? 그리고 M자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아 땀아 넓다 와마 놀래 제가 좀더 정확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또 영상을 찍어놨거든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언제부터인지 저도 잘 몰랐어요 몰랐다가 제가 우연치 않게 정수리 부분을 사진을 찍었는데 와 진짜 휑하더라고요 그때 가슴이 그냥 쿵 내려앉았습니다 이제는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받아들여야지 그 다음에 대처를 할수 있기 때문에 저는 마음을 굳건히 먹고 다 받아들인 상태고요. 일단 남성분들은 탈모가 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그 남성 호르몬 때문에 탈모가 올 확률이 여성분들보다는 많습니다. 그리고 저는 원인을 분석해봤어요. 왜 내가 탈모지? 왜 그럴까? 생각을 했는데 재작년에 동남아 여행을 길게 갔다 오면서. 많이 아팠습니다 그러면서 살이 갑자기 10kg 이상이 빠졌어요 또 급격한 다이어트가 또 영양적으로 몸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때 이제 탈모가 급격하게 시작이 된것 같고요 또 강력한 원인으로는 저의 아버지가 머리가 많이 없으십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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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만 전 아빠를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머리카락이 있는 게 어디야? 지금 현재는 제가 탈모약도 먹고 있고요. 관리를 엄청 빡세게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미 빠진 머리, 이미 비어진 거, 이거는 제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던 찰나에 요새 두피 문신이 굉장히 핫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두피 문신으로 어느 정도 이 비어진 것을 커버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뭐어겠습니까 이렇게 태어난 걸? 괜찮습니다. 이제부터 잘 해나가면 되지. 늦었기 때문에 지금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탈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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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복 탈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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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복 탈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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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복 탈모 인 만세 에이 에이 탈모 탈모 극복 아자 아자 화이팅. 부티문신 같은 경우는. 모근과 같은 크게 작은 점을 표현을 해서 여러 요인으로 인해 모발의 밀도가 부족한 부분을 시각적으로 채워주는 시술이고요 요거는 이제 저희 시술 사례인데 어. 저 인스타그램 혹시 보셨지요? 아 그럼요 예, 인스타그램에 그게 나와 있는 게 이제 최근 사례이고 이게 음. 포샵이 하나도 안된 진짜 저는 진짜 포샵 신뢰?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올립니다 좀 실례가 안 된다면 저도 이제 믿고 가야 되는 게 있으니까 <laughs> 네. 예. 음. 경력이 어떻게? 아 저는 이제 올해 4년 차 되었습니다. 우와, 네. 그러면 이제 대중화 거의 될 때쯤 거의 시작하신 그쵸, 거네요. 거의 빠르게 아. 시작했죠. 음, 네. 음, <laughs> 믿고 맡주셔도 네. 괜찮습니다. 아, <laughs> 몇백 명 이상의 탈모인들을 보셨잖아요. 그쵸, 거의 아니, 천명 가까이 천명. 하... 앞에 나가서 정신을 앞으로 퍼주실게요 네. 앉아주실게요. 떨린다. <laughs> 여기 부분이 모발이 조금 얇으셔서 비쳐 보이는 데가 있어요 네. 이런 부분까지 수포광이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모발이 얇아서인가요? 음. 모발이 없어서인가요? 살짝 얇고 네. 잠시만요 네. 팩트 폭형해도 음. 좋아요 진짜로 괜찮을까요? 네. 모발이 지금 나오는 게 네. 하나의 구멍에서 한 개, 두개 아니면 두 개, 세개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고객님 같은 경우는 지금 한 개, 두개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딱 중간 진행 단계라고 아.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초기인가요? 아니면 좀 넘어섰나요? 초기예요. 초기에요. 저는 정말 많이 봐가지고 이 정도는 이 네. 네. 정도는 그렇게 심한 부분 아닙니다. 모발이 맞지? 많이 얇으세요. 오늘은 그래서 넓게 네. 들어가야 돼가지고 오래 걸리는 네. 날이 아니에요. 아. 근데 다음 매차 때는 네. 3시간 정도는 잡아주셔야 아. 될것 같아요. 그만큼 이제 메꿀 곳이 많다. 어, 조금 그렇다. 아. <laughs> 죄송합니다 가르마 부분은 정말 친하지가 않죠가지고 두피도 뭐가 나있거나 울긋불긋하거나 이런 느낌은 없어요 전혀 나쁘지 않은 상태인 거죠? 전혀요 응. 아으 네 시술을 마쳤습니다 1차하고 어, 테스트 단계라서 그렇게 드라마틱한 효과를 볼 수는 없지만은 2차, 3차까지 나중에 받게 되면 정말 찐 리뷰를 업로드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오늘 좀 기분이 좋은 건 아무래도 그 두피 문신 시술해주는 원장님이 탈모인을 많이 만나봤을 거거든요. 근데 제 두피 상태가 굉장히 좋다고 말씀해주셨어요. 그리고 두피에서 새로 난 잔머리가 엄청 많대요. 이거 정말 저한테는 빛한 줄기가 내려오는 그런 소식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머리뿐만 아니라 이 마음도 치유를 받은 그런 날이었습니다. 아우 꿀맛이네 그냥. 저는 꾸준히 일단 관리를 할 거고요. 절대 탈모 너가 이기게 두지 않을 거야. 유전, 그 따위 내가 이겨 버릴 거야. 넌할수 있어. 살아남을 수 있어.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씁쓸하네.